자, 제가 방금 정말 얘기 좀 하느라고. 자, sort 하시면 이 순서대로 쭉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됩니다. 오름차순이라는 건 점점 올라가게 정렬이 된다는 얘기예요. 리버스 하시면 거꾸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자, len이라는 거는 리스트의 요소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5개니까 5개로 나오겠죠? 프린트로 찍어보시면 5라고 출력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리스트의 명령어 연습이 있거든요. 자, 이거 한번 해보시고 네, 저랑 또 이따가 한번 같이 해봅시다. 네, 멈추시고 해보세요. 잘 모르시면 영상 잠깐 앞에 갔다 오셔도 괜찮아요. 자, 해보셨으면요. 제가 이제 tuple 같은 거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tuple은 변하지 않는 수예요. 왜 변하지 않냐면 이거를 어떠한 중요한 값을 프로그래밍에 딱 넣어놨는데 이게 프로그래머가 이제 실수해가지고 이걸 건드려버리면 큰일 나는 그런 자료들 있죠. 이런 건 tuple로 넣어놨습니다. tuple은 이렇게 소괄호를 쓰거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쓰셔도 tuple로 정해집니다. 그래서 리스트를 이렇게 tuple을 써가지고 만들면 tuple로 변해버리고요. 자, 이렇게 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소괄호나 tuple을 씁니다. 자, 딱히 안 해보셔도 돼요. 자, 집합 자료형이라는 거는 집합이에요. 여러분들 중1 때인가 하면 이제 집합이란 걸 배우는데 즉 중복된 값을 제거를 하는 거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셋을 쓰거나 셋이라고 하고 이렇게 함수를 쓰거나 이렇게 중괄호로 묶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A랑 B가 이게 어떤 기호냐면 합치는 거예요. 합쳤을 때 1, 2, 3, 4, 5, 3, 4, 5, 6, 7 있으면 3, 4, 5가 중복된 값이니까 이걸 지워버리고 1, 2, 3, 4, 5, 6, 7이 남게 되는 거죠. 이제 이런 기호들이 있는데 우리는 지금 셋을 쓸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자료형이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런 기호를 쓰거나 이렇게 명령을 쓰게 돼요. 하여튼 이거의 장점은 중복된 값을 제거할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은 쓸 일이 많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거나 이렇게 만드시면 된다. 자, dictionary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dictionary란 거는 키와 value로 이루어졌다고 했어요. 내가 1번을 출력해 라고 하면 사과가 출력되고 2번을 출력해 라고 하면 바나나가 출력됩니다. 자, 3를 출력해 라고 하면 이 3333이 출력이 되고요. 이 4라는 걸 출력하면 4444가 출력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자, 같은 이 중괄호라도 이런 식으로 쓰시면 dictionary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키 자체가 뭐 tuple일 수도 있고 뭐 키 자체가 리스트일 수도 있어요. 자, 근데 다만 키는 변경이 불가능하고 value는 변경이 가능해요. 예를 들면 내가 1번이라는 키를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A의 1을 사과가 아니라 뭐 복숭아로 바꿔 라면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사과의 키를 뭐 3으로 바꿔, 이거는 안 돼요.
키는 못 바꾸지만 value는 바꿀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땡땡 땡땡을 쓰시면 키와 value가 된다. 이게 꼭 따옴표일 필요는 없고요. 이것도 꼭 따옴표일 필요 없습니다. 다만 얘가 문자일 때는 따옴표, 숫자일 때는 숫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숫자일 때는 숫자, 문자일 때는 문자. 뭐 아니면 그냥 변수명 쓸 때는 변수명 그냥 쓰셔도 돼요. 자, 그래서 리스트도 보실 수 있습니다. 리스트도 아니, 죄송해요. dictionary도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자, 2를 출력하라는 게 0번, 2번, 1번, 2번, 3, 이런 개념이 아니라 2라는 거를 출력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2의 바나나를 출력하는 거지. 자, 3를 출력하라고 하면 이 3333을 출력하죠. 자, 이렇게 새로 추가도 가능해요. 세컨라는 키와 value 2를 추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냥 키 이름 쓰고 value를 쓰면은 이렇게 추가가 돼요. 신기하죠? 그냥 이렇게 키만 지정하고도 삭제가 가능합니다. 자, 이런 게 있다 알아두세요. 자, 보시면 이렇게 이 리스트에서 2라는 게 있냐? 그러면 아, 키가 2가 있어요. 근데 value를 물어보면 모른다고 대답해요. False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모른다는 거죠. false가 아니라는 거는 이 키 중에는 3333이 없다. 자, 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dictionary가 되게 원래 되게 자주 쓰이는데 지금 우리가 안 써서 그런 거지 dictionary 정도는 알아두시면 좋아요. 변수, 리스트, dictionary는 많이 씁니다. 셋, 튜플도 가끔 쓰고요. 팝이라는 거는 이 팝을 팝하고 가져와요. 이 3333을 딱 하고 가져오는 게 팝이고, 그 다음에 팝하고 나면 가져와 버려가지고 없어요. 팝 가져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클리어 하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지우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아이템이란 걸로 그 키랑 value를 다 추출할 수도 있고요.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 거 다 가져왔죠? 아니면 키